오늘은 시도 유형문화유산인 음성 미타사 마애여래 입상을 소개하겠습니다. 마애여래 입상은 자연 암벽을 이용하여 불신을 도드라지게 새겼는데 머리와 어깨 부분을 깊이 새겨 상반신의 입체감을 부각시켰습니다. 전체 높이 4.05m이며 민머리 위에 있는 상투 모양의 높은 머리 묶음, 부피 있는 네모난 얼굴, 눈, 코, 입의 처리 등에서 형식화가 뚜렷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옷은 왼쪽 어깨에만 걸치고 주름은 사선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오른손은 밑으로 내렸고 왼손은 들어 가슴 앞에 댄 모습으로 당시 불상 양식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평판적인 신체, 직선적인 윤곽, 여기에 얇게 빚은 듯한 계단식 옷주름, 옷자락 등에서 통일신라 후기 거구의 불상 양식을 계승한 고려 중기의 작품으로 추정됩니다. 시도 유형문화유산인 음성 읍내리 5층 모전석탑은 전탑의 양식을 모방한 것으로 돌로 만든 벽돌을 이용하여 쌓아 올린 탑입니다. 이 탑은 원래 교동사 터에 남아있던 것으로 1946년 수봉초등학교로 옮겨 놓았다가 1995년 이곳 음성향토자료박물관으로 다시 옮겨 세웠습니다. 1층 기단에 5층의 탑신을 올린 형태인데 현재 탑신의 2층과 5층의 몸돌이 없습니다. 1층 탑신의 몸돌 내면에는 중앙에 감시를 새겼습니다. 지붕돌은 아래 윗면 모두 전탑에서와 같이 층단을 이루고 네 귀퉁이에는 풍경을 달았던 구멍이 남아 있습니다. 고려 전기에 건립된 것으로 통일신라 후기 이후 안동, 의성 등지를 중심으로 전탑과 모전석탑을 세우던 시기에 그 지역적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시도 민속문화유산인 음성 마송리 석장승은 음성 마송리 오미마을 앞으로 흐르는 하천변에 돌장승 3기가 약 100m 간격으로 세워져 있습니다. 이 석장승들은 150년여 전에 한 번, 충북선 공사로 두 번째 지금의 위치로 옮겨진 것이라고 전합니다. 조성연대는 정확히 알 수 없으나 장승 양식이 불상 머리 모양인 불두형으로 이마에 백호를 박은 흔적이 있고 조각한 선 등이 풍화에 다른 정도로 보아 조선 초기의 것으로 짐작됩니다. 이 석장승들은 마을 공동체 신앙의 대상으로 마을의 수살마귀 및 수호신인 장승으로 민속학적 가치가 있습니다.